GiGA WiFi Buddy 셀프 설치 가이드. 나도 통신 전문가. 즐거운 도전. KT GiGA 와이파이 홈과 무선으로 연결 가능한 이동형 와이파이 공유기. GiGA WiFi Buddy의 셀프 설치 방법을 쉽게 알려드립니다. GiGA WiFi Buddy 구성품을 확인해주세요. GiGA WiFi Buddy 본체와 전원 케이블, 랜 케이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습니다. 두 개로 더 빵빵하게 GiGA WiFi Buddy와 GiGA 와이파이 홈을 연결해 볼까요? 전원 어댑터를 연결한 GiGA WiFi Buddy를 GiGA 와이파이 홈과 가까운 위치에 두고 전원을 켜주세요. GiGA 와이파이 홈 측면의 무선 자동 설정 버튼을 일 초 간격으로 삼 회 눌러주세요. 이어서 GiGA WiFi Buddy 뒷면 무선 자동 설정 버튼도 일 회 눌러주세요. 각 공유기 버튼으로 무선 자동 설정 후 GiGA WiFi Buddy 앞면을 확인해주세요. 무선 자동 설정이 정상적으로 완료됐다면 메쉬, 와이파이, 인터넷 엘이디가 깜빡임 상태에서 점등 상태로 변경됩니다. 마지막으로 GiGA WiFi Buddy의 와이파이를 연결해 보겠습니다. 스마트폰 또는 노트북, 태블릿의 와이파이 리스트에서 무선 랜명 KT 기가 메쉬를 선택해주세요. 비밀번호 입력창에는 GiGA 와이파이 홈 공유기 바닥면에 라벨 암호키 번호를 입력해주시면 와이파이 연결이 완료됩니다. GiGA WiFi Buddy 공유기는 연결된 GiGA 와이파이 홈과의 거리에 따라 무선 성능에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GiGA WiFi Buddy 정면에 있는 mesh 엘이디 색상 상태로 성능 확인이 가능합니다. 최적의 mesh 엘이디 색상은 녹색이며 적정 거리를 유지하여 최적의 상태로 와이파이를 이용하세요. 와이파이가 두 개라서 집안 구석구석 더 빵빵한 GiGA WiFi Buddy와 함께 인터넷 와이드로 업그레이드하세요.